대한민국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구본길, 김준호, 오상우, 김정환 선수 이렇게.
개인적 스코어 6대 3이죠.
네.
10대 8로 역전해서 나왔습니다.
자, 김준호 대한민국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말하죠. 지금
빨랐죠? 빨리 나갔죠? 대한민국 금메달입니다.
그렇죠.
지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이어서 2관왕을 이번 대회에 차지하게 됐고요.
네, 우리나라 선수들.
날씨는 또 왜 이렇게 좋아? 좌정우, 우은우, 아침부터 아빠랑 나오니까 기분 좋지? 네. <laughs> 얘들아, 아빠 좀 있으면 아시안게임 가야 돼서 이제 한 3주 정도 못 보는데 보고 싶어서 어떡하냐? 우리 아이들이랑 와이프가 좀 깨끗한 차를 타고 다녔으면 하는 마음에 세차장에 첫 번째로 찾게 됐습니다. 와, 요즘 진짜 많이 좋아졌다. 허브 세차도 해주고. 아빠 괜히 맨날 혼자 손 세차했는데. 정지. 정지하면 멈춰. 왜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 있잖아. <laughs> 괜찮아, 아빠 있잖아. 차. 붕붕이 씻는 거야. 붕붕이 씻는 거야. 엄마? 또 엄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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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옛날에 그랬었는데, 야, 오늘 똑같이 하네. 저도 처음에 기억이 나거든요. 어렸을 때 유치원 때 저는 처음 갔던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울었어요. 고모부 차였나 아버지 차에서 되게 무섭거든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또 요즘 와이프가 익룡 비슷한 소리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근데 무서운 거 아니야.
괜찮아, 은우야. 익룡이 맞더라고요. 아빠 여기 있잖아. 알았어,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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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우도 가만히 있는데? 딸기 먹자, 딸기 먹자. 딸기 먹자. 응? 주. 어? 어? 오! 맛있다 한 거야? 이야. 이거 먹자. 딸기 먹자, 딸기 먹자. 딸기 먹자. 이거 먹자. 아. 자.